쇼카! 예, 안녕하세요. 지금 프로야구가 엔씨발 코로나 십구 이슈로 위기 맞았는데, 예, 코로나 관련 이슈가 또 터졌어요. 네. 아, 근데 또 이게 저희 이글스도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. 예. 아, 그 엔씨 박석민, 박민우 뭐 등과 함께 술 마셔 코로나를 전파했던 그 여성 A씨가 엔씨 선수들을 만나기 전에 키움과 한화 선수들과 술을 술 함께 자리를 했대요. 술자리인지는 저기 보는 자리를 했다고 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에스비에스 보도 따르면 여성 A씨는 엔씨 선수들과 술을 마신 오 일 하루 전인 사 일에 N, <clears throat> 엔씨가 원정 숙소를 사용하는 호텔의 A씨 방에서 키움 선수 두 명과 은퇴 선수 한 명 등 총 다섯 명이 A씨 방에, A씨가 묵는 방에서 모임을 가졌다고 해요. 또 이후에 그날 그 호텔에 묵고 있던 한화 선수 두 명과 위에서 말한 은퇴 선수 그리고 A씨를 포함한 여성 두 명 등 또 총 다섯 명이 또 다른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키움 모임에는 키움 선수 두 명, 은퇴 선수 한 명, A씨 포함 여성 두 명, 한화 모임도 한화 선수 두 명, 은퇴 선수 한 명, A씨 포함 여성 두 명, 이거 각각 다섯 명인 거죠. 예. 근데 이러면 사 인 위반인데, 예. 이 모임에 참석한 키움과 한화 선수 각각 한 명씩은 그 올림픽 예비 엔트리에 들어갖고서 백신을 맞았었대요. 예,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사 인 이하 집합금지 위반에는 해당되지 않아요. 그리고 뭐 어쨌거나 케이비오 예방수칙 위반도 아니에요. 예. 엔씨의 경우에는 총 여섯 명이 있었고 그 중에 이제 박민우만 백신을 맞아서 다섯 명이 모인 게 되기 때문에 방역수칙을 위반한 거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뭐 키움이나 한화 선수들 여기까지 뭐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네, 근데 아, 프로 선수들 공인이잖아요, 공인. 네. 국민들 코로나 시대에 정말 힘들어하고, 네, 서로가 서로에서 방역수칙 지키자 하고 있는데 공인인 선수들이 이런 사적인 술자리, 뭐 인원수 위반하지 않았지만 했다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. 어, 뭐 키움 선수들이야 뭐 퇴근 후에 어, 자기들 사생활 알아서 한 거니까 뭐라 하는 거는 뭐 뭐라고 하는지는 알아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한화 선수들은 뭐, 아, 진짜 뭐 성적 얘기는 안 할게요. 예, 근데 원정 숙소에서 외부인 불러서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도대체 왜 숙소에다가 외부인 왜 들인 겁니까? 예? 밖에서 만나던지, 그냥 숙소에서 만나서 뭐 한 거야 도대체? 예? 여성 두 명이랑 선수 두 명이랑 은퇴한 선수 한 명이랑 숙소에서 뭐 한 거야 대체? 예?
규칙에 아마 선수들 규칙에 원정 숙소에 외부인 들이는 거, 특히 여성 들이는 거에 대해서는 금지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부분은 확실하게 팀 내 규칙은 위반했을 거예요. 응. 아, 뭐 선수들끼리 소소하게 술 막 맥주 마시는 거 이해합니다. 네, 숙소에서 그 네 명 지키면서. 근데 아, 또 예전에 뭐 코로나 시대 이전에는 원정간 선수들이 뭐 그 지역 뭐 술집에나 맛집에 나타났다, 아니면 뭐 어디 어떤 선수가 어디 단란한 데서 술을 마셨다, 막 그런 썰들은 되게 많았어요. 또 뭐도 저도 진짜 술집에 있는 선수를 보기도 했었어요. 예. 근데 지금 시국이 어느 때인데 코로나십구로 상당히 힘든 상황인데 알아서들 조심했었어야죠. 네. 아, 그래서 이거 개인적인 추론인데 그 여성 A씨가 키움이랑 한화 선수 만난 건 사 일, 그리고 엔씨 선수 만난 건 오 일이에요. 근데 오 일에 만난 선수 다 걸렸어. 근데 사 일에 만난 사람들은 어쨌거나 그 후에 피씨알 검사를 했죠. 네. 근데 거기서 걸리지 않은 걸로 나왔어요. 네. 그럼 이, 이 사람, 그 A씨는 사 일날 그 키움 한화 선수를 만난 다음에 감염된 뒤에 오 일에 엔씨 선수 만난 건가? 네? 아, 그리고 A씨 정말 누군지 궁금하긴 합니다. 뭐 하시는 분인지 너무 궁금해요. 여성 A씨. 예. 아, 얼마나 선수들이랑 친하면 선수들 숙소 가서 술 마실 수 있는 거야. 부러워. 예. 야구 팬들도 부럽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 그건 절대 아닙니다. 네. 한화에서도 합당한 벌을 내려야 되지 않나, 그 해당 선수들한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 오시였습니다. 쇼발.